내가 시를 통해 내가 경험한 순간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한다면 그 순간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다. 이것이 바로 시다. 서로가 경험한 순간들을 주고받고 다른 사람들이 경이로움을 깨닫는 수업에 동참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다. 가끔씩 내가 깊은 어둠 속에 잠겨 있을 때 다른 작가들의 글이 나를 어떻게 도왔는지 생각해본다. 그들이 고통을 어떻게 다뤘으며 슬픔을 어떻게 승화했는지 보여준다. 그들이 자신의 관점을 세상에 내놓지 않았다면 내가 무슨 수로 이 삶을 견뎌냈을까 하고 생각한다. 그리고 나 역시 그런 일을 하겠다고 결심했다. 어둠 속에는 수많은 것이 숨겨져 있다. 어둠을 노래하고 시를 짓고 모든 것을 함께 이야기할 때 우리는 어둠을 변화시킬 수 있다. 우리가 어둠을 활용한다면 어둠은 아름다워질 수도 있고 새로